네, 이곳은 의재미술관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 상설 전시장입니다. 네. 의재 허백련 선생님. 네. 천팔백구십일 년에서 천구백칠십칠 년까지 활동하셨던 분이죠. 특히 의재 선생님은 화가로 뿐만이 아니라 여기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자는 의재 선생님의 삶의 사상은 그의 삶과 예술이 딛고 있는 흔들림 없는 땅이었습니다. 차와 그 정신을 알리고 농촌 부흥에 힘쓰면서 농업학교를 설립해 운영하는 한편 단군의 홍익인간 이념을 널리 전하고자 노력을 해오셨었죠. 네, 큰 유리 진열장 안에 이렇게 작품이 상설 전시로 꾸며져 있습니다.
네, 선생님의 묵화. 네. 네. 묵으로 그린 선생님의 포도, 묵포도도. 네. 목재 허행면, 허백련의 막내동생. 이번 전시는 의재 선생님 작품을 중심으로 그 동생인 허행면 작가까지 꽃과 새가 어울린 자리, 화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허정두 작가이고요. 네, 허행면의 두폭 가리개 병풍. 네, 허행면의 사계 군방, 군방도. 네, 허행면의 북이 공작도. 네, 이게 우리 합작품이라고 얘기하죠. 춘설원 아집도. 네, 김옥진, 옥상 김옥진 선생님 등 많은 분들이 참여한 이런 작품입니다. 구당 이범재 선생님도 보이고요. 네, 여기 풍곡 성재유. 네, 옥주산인 김옥진.
허백련의 동백, 화첩의 목련, 허백련의 사계군방. 네, 이 전시장은 허백련 선생님의 작품이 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참새가 앉아있는 동풍 취난, 홍매, 네, 연무경풍, 네, 바람의 제비 날고 있고요. 효금도, 선생님의 팔복, 팔곡 병풍, 백년주청, 네, 소나무, 학, 네, 선생님의 화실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의재 미술관의 맨 아래층 전시장인데요. 여기는 허달재 선생님의 작품이 지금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허달재 선생님의 현대적인 매화도 이미 많이 알려져 있죠. 네, 우리 직헌 허달재 선생님은 천구백오십이 년생 의재 허백련의 장조카이죠. 그리고 의재문화재단의 현재 이사장. 네. 허달재 선생님은 홍익대학교 출신이죠. 전통 남정 문인화의 현대적인 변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서울, 외국에서 많은 활동을 해 오셨죠. 전남 도립미술관 개관 전시, 또 광주 시립미술관에서 허백련 선생님, 광주 시립미술관에서 허달재 선생님의 단독 전시회가 열렸었죠. 선생님은 묵화, 묵화 병풍.
매화서옥, 네, 화조수매, 홍백매, 홍매, 네, 달밤에 핀 월매, 음, 복숭아, 음, 허달재 선생님의 다른 면모를 보여주는 자연추상, 붉은 포도, 음, 홍백매, 붉은 매화, 하얀 매화가 흐드러지게 한 화면에 피어 있습니다. 백매. 네, 여기 의재미술관 마침 꽃과 새가 어울린 자리 전시가 유월 십이일까지 계속되는데요. 이 전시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네, 관장님, 이번 전시 어떤 전시인가요?
이번 꽃과 새가 어울린 자리는 저희 의재미술관 소장품 중에서 꽃과 새를 그린, 흔히 화조화라고 하는 화조화 전시입니다.
네,
저희 소장품을 저희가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 하게 된 것이 화조화, 그 다음에 이제 산수화, 그 다음에는 묵화와 서예 작품을 전시를 할 예정이에요.
네, 네,
그래서 먼저 한 게 지금 이번 꽃과 새가 어울린 자리입니다.
네, 네,
저희 소장품 중에는 의재 허백련 선생님의 작품도 있지만 허백련 선생님의 제자들의 작품도 일부 있어요.
네, 네,
특히 의재 선생님의 셋째 동생이신 목재 허행면 선생님이 특히 화조화로 유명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의재 선생님, 목재 선생님, 그리고 몇몇 제자들의 화조화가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전시에 대략 몇 점이 지금 전시되고 있나요?
지금 저희가 일, 이, 삼, 사 전시가 해서 육십삼 점 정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중에 한 절반 정도는 의재선생님 작품이고요.
네.
나머지가 제자들의 작품입니다.
네. 네, 여기 걸려있는 그림 어떤 그림이죠?
의재 선생님이 초년에 그리신 화조화예요.
네.
의재 흑백면 하면 사실은 굉장히 그 산이 있고 물이 있는 그런 산수화를 흔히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 화조 사군자에서도 정말 아름다운 면을 볼 수가 있어요.
네네.
근데 지금 특히 여기 비단에 그린 이 네포개 화조화 같은 경우에는 새 하나하나, 깃털, 부리 하나하나까지가 너무나 섬세하면서도 그 먹의 느낌이 아주 바림이 고운 그런 산, 그 화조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아마 사계절을 염두에 두고 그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복숭아꽃 피는 곳에 제비가 날아드는 춘풍이라고 저희가 제목을 달았습니다만은 그림에서부터 여름 연못에 작은 새 한 마리가 내려와 있는, 연잎 위에 날아와 있는 새 한 마리, 그 다음에 가을 빨간 열매가 맺혀 있는 또 나뭇가지에 있는 물총새죠.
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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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잎이 긴 그런 그림.
네.
그 다음에 이제 밤이 익어가는 <laughs> 늦가을쯤 되겠죠.
예. 네.
밤나무에 앉아있는 새까지.
네.
어, 새도 아름답고요. 거의 섬세하게 그린 꽃과 열매들까지가 이렇게 초년의 작품인데도 대단히 원숙한 그런 느낌을 갖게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예뻐서요. 저희 미술관의 아트 상품에 <laughs> 단골 선입니다.
네. 네.